오늘 일 포인트 수익 난 거는 정산표에서 뺄 겁니다. 아시겠죠? 어, 오늘은 많이 안 들어오셨기 때문에, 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정산표에서는 제외하겠습니다. 어, 지금 일단 마이너스 여덟 틱으로 시작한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다시 보겠습니다. 어, 좀 진중하게 자리를 다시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 또 반등하네요. 자, 육십으로 올려야겠습니다. 지금 호가가 너무 많이 올라왔네요. 그죠? 어, 매물대가 많이 생겼는데 육십으로 정정합니다. 육십. <clears throat> 육십으로 정정. 네. 자, 이십 청산하겠습니다. 열두 틱이죠? 아, 이십 청산하고 자르고 갈게요. 자, 매물대가 계속 위에 쌓이고 있습니다. 투신들이 계속 매물을 던지고 있어요. 매도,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좋지가 않아요. 청산! 청산 나죠? 자, 우리 지금 매수 잡겠습니다. 오십 매수 들어갈게요. 음, 지금 만약에 이렇게 상승하잖아요. 오늘 갭을 메꾸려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죠? 지금 갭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상단으로. 갭까지 메꾼다면은 우리 포지션 충분히 넣을만해요. 음. 자, 청산 되신 분들은 숫자 일 번 올려주시고, 오케이. 어, 얌얌님 들어가셨어요? 오케이. <gasps> 잘하셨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그러면 반포 추가죠? 어, 좋은데, 팔십까지 안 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팔십까지 안 주고, 칠십오는 줄 것 같아요. 칠십오. 칠십오 매도를 잡아보겠습니다. 칠십오 매도. 매도 방향으로 좀 볼게요. 칠십오 매도. 국선 칠십오 매도. 오늘 매매를 좀 많이 하네요. 그렇죠? 손절 라인은 고점, 고점까지 잡겠습니다. 고점까지 잡으면 여섯 틱 되겠네요. 일곱 틱 잡겠습니다. 일곱 틱. 고점 돌파하면은 나가는 걸로. 자, 빠졌네요. 자, 일단 사십까지 내려왔는데, 자, 매물대 뚫어야죠, 삼 호. 자, 이십 청산 대기하겠습니다. 아, 정말 오래 걸린다, 그죠? 가야죠.
우리 요 신해철의 그대에게는 잠시 후에 듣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좀 대기할게요. 예, 슬슬, 음, 악마의 얼굴을 보여줘야 될 텐데, 시작! 자, 순간 밀렸죠? 자, 밀렸죠? 자, 이 호까지 내려왔었는데, 그죠? 이 악마의 것들. 우리는 너의 의도를 알고 있다. 예, 나오자마자 빡 틀어버릴 거예요. 자, 청사!
장 종료 삼 분 전입니다.
자, 달려야죠, 오늘은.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은 이 기분 그대로 끝내야겠죠? 예. 아, 오늘 정말 기분 좋게 끝나네요. 예. 고생, 자, 장 종료 일 분 전이라고 메시지가 나오네요.
장 종료 일 분 전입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다음번에 우리 네잎클로버님, 아, 꼭 함께, 아, 가시죠. 아시겠죠? <laughs>
내가 사랑한 그